그 이야기가 오피스텔 침대 위에서 해야 할 얘기였냐고?
저는 정윤호입니다. 올해 43, 서울 도봉구에서 작은 가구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공 일을 한 건 26부터니까 손에 망치질을 올린 지도 어느덧 17년이 넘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과 함께 창고를 빌려 시작했지만 지금은 땡땡시장 옆 좁은 골목 끝에 자리한 땡땡목 공방에서 혼자 일하고 있습니다. 큰 돈은 벌지 못해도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일은 제게 늘 성실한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결혼은 30이 되기 전 28에 했습니다. 아내 김선영과는 대학 시절 도예 동아리에서 만났습니다. 그녀는 조용하고 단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목소리도 낮고 행동도 늘 침착했습니다. 언제나 커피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만 마셨고 책은 연애소설보단 자기계발서를 즐겨봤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저는 매료됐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결심한 것도 비교적 빨랐습니다. 내일은 불안정했고 그녀의 집안도 넉넉하진 않았지만 우리는 서로를 믿었고 무엇보다 서로를 좋아했습니다. 결혼식은 간소하게 치렀습니다. 하객도 적었고 신혼여행은 강릉으로 1박 2일. 그래도 그 시간은 지금 돌이켜보면 인생에서 가장 평온했던 시기였습니다. 결혼 후 1년 만에 딸을 낳았습니다. 이름은 세연, 이름처럼 또렷하고 맑은 눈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세연이 태어나면서 아내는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돌보는 데 전념했고 저는 공방일에 더욱 매진했습니다. 맞벌이 대신 가족이 중심인 삶을 선택한 거였죠. 그 선택이 나중에 내 삶 전체를 흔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10년 넘는 결혼 생활 동안 우리는 큰 다툼 없이 지냈습니다. 물론 갈등도 있었지만 서로 조금씩 양보하며 넘겨왔습니다. 아내는 겉으로 보기엔 변한 게 없었습니다. 여전히 말이 없고 감정 표현이 서툴렀지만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그런 아내가 바뀌기 시작한 건 딸 세연이 초등학교 3학년에 올라가면서부터였습니다. 새학기 첫날 딸이 담임 선생님의 이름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빠, 우리 반 선생님 이름은 이도현이야. 되게 키 크고 웃음 많아. 여자애들 다 좋아해.
나는 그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벌써부터 선생님 인기 투표하는 거야?
세연이는 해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땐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을 1년 뒤까지 들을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로부터 한 달 후 학교에서 학부모 상담 일정이 나왔습니다. 아내가 상담에 가겠다고 했고 나는 그러라며 공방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날 저녁 평소와 다르게 아내는 휴대폰을 손에 쥔 채 화장실에 들어갔습니다. 30분이 지나도 나오지 않던 그녀는 물기 없는 얼굴로 아무렇지 않게 식하게 앉았습니다. 그 순간 가슴 한켠에 작은 돌 하나가 툭 떨어졌습니다. 나는 아직 그게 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지 시작이었습니다. 결혼 초반 우리는 그야말로 단단한 팀이었습니다. 아내는 육아와 살림을 전담했고 저는 공방에서 수입을 책임졌습니다. 서로의 일이 힘들다는 걸 알기에 불평보다 격려가 많았습니다. 신혼집은 노원구 월계동의 반지하였습니다. 한겨울이면 외풍이 심했고 여름이면 곰팡이 냄새가 벽지 틈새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그 좁은 공간은 따뜻했습니다. 세연이가 울면 둘이서 번갈아 안고 창문 옆 작은 의자에 앉아 재웠습니다. 그 의자 하나, 벽 한 칸을 두고 기댔던 순간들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주말이면 우리는 늘 같은 일정을 반복했습니다. 아내는 시장에서 장을 보고 저는 세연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동네 공원을 돌았습니다. 그 일상은 단조롭지만 평온했습니다. 세연이가 자라면서 집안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아이에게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유기농 이유식, 아토피 전용 로션, 영어 유치원.
나로선 이해하기 힘든 수준의 집착도 있었지만 그게 아내의 사랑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는 늘 말했습니다.
세연이는 엄마 인생의 전부야.
그 말이 내게 섭섭하게 들릴 때도 있었지만 당연한 줄로만 여겼습니다. 어쩌면 내가 방심했던 시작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세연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아내는 점차 자신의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학부모 모임, 도예 클래스, 운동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나는 그걸 존중했고 아내가 다시 사회와 연결되기를 응원했습니다. 그러다 2년 전 아내는 집 근처 미술학원에서 보조 강사 일을 시작했습니다. 월급은 크지 않았지만 그녀는 제법 즐거워 보였습니다. 일에 지친 표정 속에도 생기가 돌았고 가끔은 옷차림이나 화장에도 신경을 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변화를 보며 나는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육아와 집안일로만 가득했던 그녀의 일상에 일이라는 에너지가 들어온 것 같아서요. 하지만 그 변화 속엔 미세하게 스며든 거리감도 함께 있었던 걸 나는 미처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늦은 밤 세연이가 자고 나면 아내는 종종 혼자 베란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휴대폰을 들여다보거나 불 꺼진 거실에서 이어폰으로 뭔가를 들으며 웃기도 했습니다.
뭐 봐?
그냥 유튜브에서 학부모 강연 같은 거.
그 대답은 늘 짧고 일관됐습니다. 나는 믿었습니다. 그녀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가정을 위해 자신을 포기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내가 집에 들어오면 그녀가 조용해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TV를 끄고 휴대폰 화면을 끄고 대화를 피하는 모습들. 그리고 결정적인 날, 4월 어느 날의 저녁이었습니다. 아내가 학부모 상담을 다녀온 날.
도현 선생님 어땠어?
내가 물었을 때 그녀는 평소와 다르게 눈을 피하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뭐, 무난하더라.
그 목소리, 그 톤, 그 말끝의 떨림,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평소와 다르게 휴대폰을 들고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불이 켜진 채로 30분이 넘도록 나오지 않았고 문 앞에서 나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괜찮아?
그녀는 당황한 듯 물소리를 키우고
응, 그냥 배탈 좀.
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내 속에서 작게 자란 의심이 처음으로 확신을 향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의심했던 건 아닙니다. 의심이란 게 늘 그렇듯 처음엔 스쳐 지나가는 느낌으로 다가오고 그게 반복될 때 비로소 이상하다는 감정이 생기는 법입니다. 아내가 화장실에서 휴대폰을 오래 들여다보던 그날 이후 나는 별일 아니겠지 싶었습니다. 그래도 찝찝한 마음이 남았던 건 그녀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나보다 먼저 자던 아내가 그날은 나보다 늦게 불을 끄고 휴대폰을 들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불 꺼진 방에서 휴대폰 액정이 그녀의 얼굴을 어슴푸레 비추고 있었습니다. 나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녀가 손가락으로 뭔가를 빠르게 입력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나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아내는 부엌에서 도시락을 싸고 있었고 그 옆에 그녀의 휴대폰이 놓여 있었습니다. 나는 무심한 척 다가가 물 한 잔을 마시며 슬쩍 휴대폰을 보았습니다. 잠금 화면, 패턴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또 하나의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예전에는 비밀번호도 패턴도 공유했었습니다. 우리 뭐 숨길 게 있어?
하며 웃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나만 모르는 비밀이 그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날 오후 세연이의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하던 중 담임교사 이도현의 이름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무심코 들어간 학급 커뮤니티에는 이도현 선생이 남긴 알림글과 학부모들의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낯익었습니다. 오늘도 도현쌤 덕분에 세연이가 웃었어요. 작성자 닉네임 C00320. 아내가 평소 자주 쓰던 메일 주소였습니다. 이름과 생일 조합, 아내 김선영의 온라인 계정에서 흔히 보이던 형태였죠. 그때는 아직 큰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댓글의 문장들, 문장부호, 말투. 그건 단순한 감사 표현이 아니라 의미를 품은 사람 간의 사적 친밀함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아내는 미술학원 선생들 모임이라며 밤 9시에 나갔다가 자정이 넘어 돌아왔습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씻고 나와 말없이 침대로 들어갔고 그녀의 가방은 소파 옆에 무심 내려져 있었습니다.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 그 가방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영수증 하나가 접힌 채 들어있었습니다. 카페 땡땡 합정점 오후 8시 40분 주문 아메리카노 2잔 주문자 김선영. 나는 익숙하게 그 카페를 검색했습니다. 합정동. 그녀가 미술학원 있는 곳은 도봉구였고 합정과는 전혀 무관한 동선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단서들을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외출한 날 어떤 옷을 입는지, 어디로 가는지, 심지어 그녀가 언제 휴대폰을 더 자주 확인하는지도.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녀의 사진첩. 어느 날 아내가 욕실에 간 사이 거실에 놓인 휴대폰을 손에 들었습니다. 지문 잠금은 풀리지 않았고 비밀번호도 알 수 없었지만 최근 삭제 항목은 구글 포토 연동으로 내 노트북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노트북을 켜고 구글 계정에 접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4월 21일 상담날로 표시된 사진 한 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진은 카페 창가, 종이컵, 노트, 펜, 그리고 멀리 창문 밖의 저녁 풍경. 앵글은 정면이었고 프레임 안 왼쪽 아래에 남자의 팔목과 셔츠 소매 일부가 걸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아내의 손이 살짝 포개져 있었습니다. 나는 손가락을 떼지 못했습니다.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그건 우연히 나온 사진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잠든 후 나는 조용히 거실로 나와 앉았습니다. 텔레비전도 조명도 껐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에서 하나씩 이름을 불렀습니다. 김선영, 이도현, 정윤호, 세연, 그리고 그 사이 서서히 무너지는 우리라는 단어를 지켜보았습니다. 사진 한 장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그날 내가 본 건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배신의 증거였습니다. 누군가의 손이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의 손 위에 놓이는 건 감정이 깃든 순간이라는 뜻이니까요. 나는 그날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아내의 숨결을 들으며 누운 그 자리는 더 이상 부부의 침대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이불 속에서도 마음은 10m쯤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음날 나는 아내에게 아무 일 없는 척 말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좀 일찍 나가야겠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았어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나는 사설 탐정 사무소를 찾았습니다. 위치는 강북구 수유동, 창문이 작고 간판도 낡은 낯선 공간이었습니다. 사무실 안엔 중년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회색 점퍼에 손톱 끝이 까진 사람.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제 아내가 금지된 관계를 맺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는 우리 아이의 초등학교 담임입니다.
탐정은 말없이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직업, 이름, 패턴, 가능성 있는 장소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나는 그동안의 단서들, 사진, 영수증, 메모, 심지어 아내의 행동 패턴까지 모두 종이에 정리해 건넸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일주일이면 됩니다. 그 사이 평소대로 행동하세요. 아내분이 눈치채면 사진도 진실도 못 잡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6일 후 나는 그 전화를 받게 됩니다. 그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아내는 오후 6시에 외출 준비를 마쳤습니다. 머리를 묶고 화장을 했고 향수를 뿌렸습니다. 오늘도 학원 모임이야? 응. 신입선생님 송별회래. 늦을 것 같아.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나간 후 곧바로 탐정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분 뒤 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후 6시 42분 합정역 4번 출구 도착. 이도현과 합류 후 인근 카페 진입. 7시 30분 마포구 땡땡로 땡땡땡 오피스텔 진입 확인. 사진 확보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나는 바로 옷을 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택시를 잡아타고 합정으로 향하면서 수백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혹시 아닐지도 모른다. 오해일 수도 있다. 그냥 이야기만 하러 들어간 걸 수도. 하지만 그 희망은 오피스텔 앞에서 기다리던 40분 동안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밤 8시 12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나왔습니다. 그의 옆에서 머리가 살짝 그어진 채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입술엔 미묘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나는 골목 어귀에서 걸어나갔습니다. 그녀가 나를 본 순간 표정이 얼어붙었습니다.
선영아,
내가 부르자 그녀는 마치 유령을 본 듯 멈췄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는 목소리를 낮췄지만 감정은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이도현은 순간 나를 못 알아보는 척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의 눈앞까지 가서 똑바로 말했습니다.
김선영의 남편입니다. 그리고 세연이 아빠고요.
그 순간 이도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 탐정이 보내온 사진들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모든 기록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법원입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습니다. 도망치지도 않았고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때부터 이 관계의 끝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합정역 오피스텔 앞에서 두 사람을 마주한 날 이후 나는 단 한 번도 아내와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세연이에게는 엄마가 아프셔서 잠깐 할머니 집에 간다고 둘러댔습니다. 딸은 의아해했지만 더 묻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침묵은 때론 가장 날카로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 주말 나는 서울 서초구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사무실 입구엔 법률사무소라는 작은 간판이 걸려 있었고 안에서는 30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여변호사가 나를 맞이했습니다.
상간소송은 진실보다 증거로 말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미리 정리해둔 증거 자료를 꺼냈습니다. 오피스텔 앞 사진 3장, 탐정 보고서 일부, 카페 영수증, 메시지 내역, 캘린더 메모 사진, 구글 포토 백업 이미지. 그녀는 꼼꼼히 확인한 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정도면 위자료 소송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교사라면 직위 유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아내에게도 소송을 걸 수 있나요?
그녀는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습니다.
유책 배우자이므로 이혼 소송을 통해 재산 분할에서 불리하게 작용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간소송은 불륜 상대에게만 청구 가능합니다.
나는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상간 소송이 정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도현에게는 법원으로 소장이 직접 발송되었습니다. 피고 이도현, 원고 정윤호, 청구 금액 위자료 2천만 원, 청구 사유, 배우자와의 부정행위, 가정 파괴, 정신적 손해. 그는 예상보다 빠르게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내용은 전형적인 부인과 회피였습니다.
원고 아내와의 만남은 사적인 감정 없이.
교사로서 학부모와의 상담을 위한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미 탐정의 사진과 대화 복원 기록, 그리고 아내의 메일 내역과 클라우드에서 복구된 이미지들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재판 당일 2024년 9월 14일 서울가정법원 405호 법정. 나는 정장을 입고 출석했습니다. 이도현도 왔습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안경을 끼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내가 증언대에서 말했습니다.
저는 제 아내가 아이 담임과 지속적인 부정행위를 해온 사실을 사진과 진술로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저희 가정과 아이의 일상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법정은 조용했습니다. 이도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변호사는 변명 섞인 진술을 이어갔지만 법정은 사실을 직시했습니다. 2024년 10월 3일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 이도현은 원고 정윤호에게 정신적 손해에 대한 배상으로 2천만 원을 지급하라. 피고의 행위는 사회 통념상 부정행위에 해당하며 피해자의 생활과 양육 환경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음이 인정됨. 그 판결 이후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도현에 대한 징계 절차가 시작됐고 결국 그는 정직 3개월 후 자진사직서를 냈습니다. 나는 그날 법정을 나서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모처럼 맑고 바람이 선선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텅 빈 운동장처럼 휑했습니다. 승리의 기쁨보다 한 사람의 삶을 끝낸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내 아내와 내 딸의 신뢰를 파괴한 사람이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아들이자 교사였을 테니까요. 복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가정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상간 소송이 끝난 후 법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나는 작은 떨림을 느꼈습니다. 복수를 끝냈다는 안도였을까요? 아니면 돌아갈 곳이 사라졌다는 허무함이었을까요? 집에 도착했을 때 세연이는 작은 식탁 앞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아빠 오늘도 법원 갔다 왔어?
그 말에 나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응, 그냥 어른들 일 때문에.
그 말엔 거짓이 담겨 있었지만 진실을 말해줄 수는 없었습니다. 아직은 아이였으니까요. 그날 밤 세연이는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 소리 없이 느끼는 그 모습에 나는 다급히 물었습니다.
왜 그래? 세연아, 어디 아파?
세연이는 베개를 꼭 끌어안은 채 말했습니다.
엄마가 도현쌤 좋아한다고 했어. 나한테 말했어. 근데 아빠는 싫어하니까 아빠한테 말하면 안 된다고 했어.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상처를 넘어 아내가 딸에게까지 관계를 숨기며 왜곡했다는 뜻이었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세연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 순간 미세하게 아이의 몸이 움츠렸습니다.
엄마가 떠난 이후 세연이는 눈에 띄게 말수가 줄었고 잘 웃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의 성적표도 예전과 달랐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바뀌었지만 아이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사람이 남아있었던 겁니다. 그 다음 날 나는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세연이가 내가 도연이랑 관계 있다고 들었다고 했어. 너무 무책임하다는 생각 안 들어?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날 저녁 아내가 집 앞까지 왔습니다. 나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고 인터폰 너머로 말했습니다.
왜 그랬어? 아이한테까지 그 사람 이야기를 왜 했어?
한참을 침묵하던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냥 혼자 너무 외로웠어. 그 사람은 세연이 이야기도 잘 들어줬고 잠깐 마음이 흔들렸을 뿐이야.
잠깐.
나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1년도 넘게 이어진 게 잠깐이야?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돌아섰습니다. 며칠 후 나는 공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고객이 맡긴 책상을 마감하던 중 문득 이메일 알림이 떴습니다. 구글 포토 자동 백업 해제 관련 알림이었습니다. 뭔가 이상해서 접속해보니 지난 3개월간 아내의 새로운 기기에서 접근이 있었고 그 안에 저장된 메모장 파일 하나가 보였습니다. 마우스를 떨리는 손으로 클릭했습니다. 그 안에는 두 사람이 나눈 대화들이 날짜와 함께 간략히 적혀 있었습니다.
세연이 아빠 몰라. 걘 관심 없잖아.
우린 진짜 사랑한 거 아닐까?
윤호는 그냥 정으로 사는 거야. 가족이니까. 근데 넌 날 여자로 보잖아.
그 문장을 본 순간 나는 평생 들었던 모든 말 중 가장 차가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에게 나는 정일 뿐이었습니다. 11년을 함께 보낸 남편, 아이의 아빠였던 나는 정이라는 이름으로 밀려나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나는 공방 문을 닫고 혼자 시장 골목 끝 막걸리집에 앉았습니다. 아내와 함께 처음 데이트했던 그 골목. 그때는 그녀가 내 손을 꼭 잡고 말했었습니다. 사람은 말이 아니라 눈으로 믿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녀의 눈을 믿었습니다. 그 눈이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가끔은 사람이 살기 위해 무언가를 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말, 행동, 눈빛 하나하나가 더는 내가 아는 아내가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고 딸 세연의 눈빛조차 조심스럽게 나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컴퓨터 앞에 앉아 이혼 소송 청구서를 작성했습니다. 법무법인에 다시 연락했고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불륜 증거는 이미 확보됐고 유책 배우자 측에서는 협의 이혼이 아닌 이상 이혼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양육권은 어떻게 되냐는 내 질문에 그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자료, 아이 상태, 그리고 아내분의 부정행위 사실을 고려하면 단독 양육권은 윤호 씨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서류를 준비했고 이혼 소송 접수와 동시에 양육자 지정 신청, 재산분할 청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아내에게는 내용 증명이 발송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그녀가 변호사를 대동하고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양육권은 아이의 정서상 엄마가 맡는 것이 바람직하다 판단함. 그녀는 단 하나도 자신의 잘못에 대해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세연이가 자신에게 더 애착을 가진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정에서 다시 마주한 아내는 눈도장처럼 식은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노 씨는 감정적으로 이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변호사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조용히 일어나 세연이의 학교 상담 기록, 심리평가표, 그리고 내가 기록한 생활일지를 제출했습니다. 그 안에는 세연이가 최근 보인 불안 행동, 어머니를 만난 이후 나타난 감정 기복 등이 자세히 기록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연이가 그린 가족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아빠와 자신만 있는 그림, 엄마는 구석에 점처럼 그려져 있었고 얼굴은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깊은 침묵 끝에 판결을 내렸습니다. 원고 정노에게 단독 양육권을 부여한다. 피고 김선영은 매주 토요일 4시간 면접 교섭권을 갖는다. 재산 분할은 부부 공동명의 아파트에 대해 피고 몫 35% 현금 정산으로 종료한다. 그날 법정을 나오면서 나는 작은 서류 봉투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안엔 판결문, 면접교섭 일정표, 그리고 딸의 가족관계증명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빠라는 단어를 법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온전히 혼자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세연이에게 모든 걸 말해주었습니다. 이제부터 엄마랑은 따로 살아야 해. 세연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우리 둘이니까 더 안전해.
그 말은 내 모든 상처를 덮어주는 붕대 같았습니다. 나는 아이를 안고 그 작은 어깨 위에 머리를 기대었습니다. 며칠 후 나는 공방 2층을 고쳐 이사했습니다. 이젠 그곳이 우리 둘의 집이 되었습니다. 책상 2개, 침대 하나, 작은 화분들과 세연이의 색연필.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허전하지만 가끔은 너무 따뜻해서 눈물이 납니다. 이혼 판결이 난 지 어느덧 8개월이 지났습니다. 내 공방 2층의 작은 집은 이제 세연과 나 단둘만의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아침이면 세연이의 알람 소리에 먼저 깨어나고 서둘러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도시락통에 담습니다. 아내가 없던 시절 나는 요리를 할 줄 몰랐지만 이제는 인터넷 레시피를 보며 김밥도 싸고 오므라이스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공방은 여전히 바쁩니다. 입소문을 타고 찾아오는 단골들이 늘어났고 가끔은 부부가 함께 오는 손님들을 보면 묘한 감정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제 나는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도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세연이가 학교에서 가져온 그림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 아래 큰 손을 잡고 웃고 있는 두 사람. 한 명은 수염이 있고 한 명은 긴 머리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야?
응. 아빠는 잘생기게 그리고 싶었어.
그 말을 듣고 나는 웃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마음 깊은 곳에서 괜찮다는 느낌이 밀려왔습니다. 우리는 상처받았지만 상처 위에 새로운 삶을 피워냈습니다. 아내 김선영은 현재 광주 언니 집 근처에서 미술치료 강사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도현은 교직을 그만두고 지방의 사설 교육업체로 자리를 옮겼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소식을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지나간 사람들로 남겨두고 싶을 뿐입니다. 세연이는 지금 4학년입니다. 새담임 선생님은 젊은 여성 교사인데 아이와 소통이 잘 되어 학업도 조금씩 회복 중입니다. 아직 가끔은 엄마를 찾기도 하고 면접교섭일에는 말없이 다녀오기도 하지만 전처럼 흔들리진 않습니다. 나도 그렇습니다. 가끔 혼자 걷는 길에서 예전 사진 속 웃고 있는 우리 가족을 떠올릴 때면 가슴 한켠이 시리지만 이제는 그 시림조차도 하나의 기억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세연이와 북한산 둘레길을 걸었습니다. 벚꽃이 흩날리는 길 위에서 세연이가 말했습니다.
아빠는 나한테 엄마도 되고 아빠도 돼줘서 고마워.
그 말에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상처로 시작했지만 희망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